십삼 일 저희가 한 두 시 정도 점심 먹고 두 시 넘었습니다. 고사리 종근 작업 중입니다. 종근 지금 축지 들어가고 신문지가 들어가고요. 종근이 좋아요. 이게 약간 황토 땅이라서 저희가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제철을 했는데 종근은 좋아요. 종근은 한 이 년근입니다. 이 년근, 일, 이 년근 포함된 어린 종근이에요. 썩은 게 하나도 없이 진짜 어린 아기 같은 종근입니다.
우리는 고사리 큰 게 무한한 큰 게.
예.
저쪽에 저쪽에.
뿌리가 좋습니다. 뿌리 좋아요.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삼, 사월, 오월 초까지 분양을 합니다.